십시일반, 요즘 이 사자성어가 자주 사용되는 곳이 바로 벤처 또 스타트업 업계입니다. 사업성이 있는 창작물이나 아이템에 익명의 다수가 십시일반으로 돈을 모아서 투자하는 크라우드 펀딩이 대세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전히 관심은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모의 투자 대회를 열었는데 그 결과가 아주 놀랍습니다. 윤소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스타트업 아이엠제노믹스 조용인 대표는 크라우드펀딩 모의투자 대회에 참가해 예상치 못한 성과를 얻었습니다. 인터넷 웹사이트에서 온라인 아이알을 통해 자신이 개발한 제품을 투자자들에게 소개했는데 지금까지 무려 십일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했습니다. 당초 목표했던 금액의 오백 퍼센트 이상을 달성한 겁니다.
투자자분들이 저희 회사를 좀 정보를 보고 굉장히 저희들이 회사에 투자 가치가 있다 생각해서 이렇게 많은 클릭을 해주시고 투자를 해주셔서 모의 투자지만은 굉장히 기쁘고 고맙습니다.
이번에 진행된 크라우드펀딩 모의투자 대회에서 첫날 모의투자액은 칠십억 원을, 둘째 날엔 백십억을 돌파했습니다. 현재 국내 크라우드펀딩 시장은 약 사백억 원 규모로 평가됩니다. 십팔조 원에 달하는 글로벌 크라우드펀딩 시장 규모와 비교하면 걸음마 단계입니다. 하지만 올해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크라우드펀딩이 활성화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일반 개인들도 이제 비상장 기업 투자하는 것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제 보통 큰 규모였었는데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경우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일반 이제 소액으로도 개인 투자자들이 비상장 기업에 투자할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좋은 의미가 있는 게 이제.
정부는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통해 모의투자대회를 지속적으로 개최해 크라우드펀딩에 대한 대중들의 관심을 끌어내겠다는 계획입니다.
일반 투자자 및 스타트업 모두에게 새로운 그 fundraising 방식을 미리 경험할 수 있는 아주 굉장히 좋은 기회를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이런 새로운 제도의 성공적인 안착에 이 모의 투자 대회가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미래창조과학부 민간합동 창조경제추진단에서 개최한 크라우드펀딩 모의투자대회는 오는 십삼 일까지 와디즈 웹사이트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SBS CNBC 윤소라입니다.